제가 이제 그 책을 담당하는 편집자가 제일 독자라고 보통 그렇게 말을 하죠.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었을 때 어떤 느낌은 되게 그 어떤 하느님의 말씀, 그 다음에 예수의 발자취라든가 복음의 목소리 그런 것 갖다가 수녀님께서 좀 약간 사금을 캐듯이 이렇게 어떤 금과 금에게 딱 만나가지고 금을 갖다가 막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 곳곳에서 아주 그냥 훑으면서 금을 갖다 이렇게 캐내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으로 저는 책을 이제 읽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인상적이었던 거는 좀 이제 11월 달에 또 위령성월인데 여기서 수녀님의 글 중에 무의식의 강과 영원한 빛에 보면은 제가 이제 한 구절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몇 페이지예요?
빛은 271페이지입니다.
몇 페이지?
예, 빛은 하나이지만 그 빛으로 존재하는 개개의 영혼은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현세와 연결되어 있다. 저는 사실 그 수녀님의 책 중에서 이 대목이 좀 많이 와닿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령성월을 맞이한다는 것은 우리가 좀 먼저 떠나가신 분에 대한 어떤 그리움이라든가 어떤 애틋한 마음 같은 것이 남아있는데, 이 글에서 약간 좀 위안의 느낌이 좀 이렇게 다가왔어요, 사실은.
덧붙여서 아마 그 책을 보시면은 273페이지를 보시면은 제가 무의식에 대해서 좀 썼어요. 왜냐하면 삶과 죽음, 그 사실 죽음이라는 건 없는 건데 한 삶에서 다음 삶으로 넘어가는 한 순간일 뿐인데 죽음이라는 것이 그 무의식은 내가 살면서 살면서 쌓고 없어지고 다시 쌓아지고 없어지면서 만들어진 마지막 나의 무의식의 세계를 일컫는 무의식의 강을 건너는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건 사실 없는 거죠. 뭐 삶. 그리고 하나님이 따로 계신 것이 아니죠. 온 세계를 꿰뚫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무의식의 강, 그 강을 우리 모두가 건너야 된다면 어떻게 그 무의식의 강을 쌓아갈까? 그래서 진짜 11월 위령성월에 다시 한번 죽음에 대해서 또 우리의 영원한 삶에 대해서 묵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주신 책을 좀 이렇게 읽어보면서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수녀님의 책이 읽기가 쉽다. 그러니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우리 신자분들한테도 아마 그런 느낌일 텐데, 그 마음을 많이 와닿게 하는 구절들도 많고, 그 다음에 읽히는 느낌이 되게 좋은 책이다라고 하는 생각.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놀랐던 부분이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수녀님과 처음 만났을 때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구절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예수를 만나 달라진 삶을 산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간음하다 들킨 여인의 이야기. 그러니까 이제 간음하다 현장에서 들킨 사람을 이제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예수님한테 이제 내팽개치죠. 그러면서 이 여자를 모세의 법에 의하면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구절이 나오는 부분인데, 수녀님 이렇게 질문했어요. 뭐라고 질문하셨냐면, 야, 이 간음하다 들킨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 언제였을 것 같니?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언제였을 것 같니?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아마 저는 아마 그때 간음하다 들킨 순간이 아닐까요? 그렇게 얘기했고, 아마 우석이나 다른 친구는 끌려와서 예수님 앞에 던져졌을 때가 아닐까요? 이렇게 또 다양하게 대답을 했는데, 수녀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아마도 그 여인에게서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은 모든 사람이 떠나고 예수님과 단둘이 남았을 때다. 아마 그 순간에 그 여인은 죽고 싶었을지도 모른다. 숨을 못 쉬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다들 어디 갔느냐라고 말씀을 건네시는 순간 그 여인은 숨을 다시 쉬었을 거다. 생명을 얻었을 거다 하는데, 저는 그때 그 수녀님의 그 어떤 그 해설, 그리고 수녀님이 들려주는 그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크게 와닿았던 거예요.
이 생각을 책에다 썼지만은 옛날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 여자가 아마 들켰을 때부터 질질 끌려 나오고 있을 때까지도 살고 싶은 마음에 발버둥 쳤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정말 자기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예수님과 단둘이 있을 때 살고 싶은 마음보다는 죽고 싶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댔거든요. 근데 아마 그 이야기를 유신부님이 기억해줘서 너무나 고맙고,
열심히 읽어보셨죠?
그럼요.
네. <laughs> 네, 아니.
당연하죠. 저는 그 책을 이렇게 이제 읽으면서 그 마르타와 마르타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 저기 제 동생 좀 저 좀 도와달라고 좀 해주세요 라고 한 부분이 제가 보통 우리가 묵상을 하면 분위기가 어때요?
별로잖아요. 네. 거기 그 예수님이 대답한 단어가 다 부정문이에요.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에 신경을 쓰지만 마리아는 결코 이 자리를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이러잖아요, 글자가. 그러니까 이 분위기 썰렁한데? 네. 야, 씨, 마르타는 저기 예수님한테 그 말 듣고 부엌에 들어가서 얼마나 이 부엌이 어두웠을까. 네, 혼자만 직살이 고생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예수님한테 좀 부탁하러 가려고 그랬더니 마리아는 안 뺏길 거야. 절대 안 뺏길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려지니까 묵상할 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묵상하는데 수녀님은 반대더라고요. 어투가 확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읽어보시면 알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타야, 마리아는 안 뺏길걸? <laughs> 이러니까 예, 묵상이 반대로 돼버렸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에이 그럴 리가요? 라고 했거든요. 그럴 리가요? 했는데 저도 묵상을 좀 하다 보니까 이게 오염이 된 건지 저도 그쪽으로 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네, 좀 무거운 분위기에서 좀 약간 좀 가벼운 분위기. 그다음에 이번에 책 보니까 또 묵상이 훨씬 더 발전돼 있으시더만요. 그 자리가 다 그냥 웃음에 차고 넘치고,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때 사실은 내가 다 한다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거고 주님을 내가 도와드리는 건데 주도권을 주님이 갖고 계시는 건데 그래서 주님께 맡기면서 나를 맡기면서 의지하며 그러니까 이 일을 해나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럴 때 너무 좀 뭐랄까 내가 하는 것, 나 중심, 내가 옳은 일을 한다. 그리고 주님은 옳다고 생각하시겠지. 이렇게 좀 순서가 뒤바뀐 그런 좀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녀님께서 그 성령에 관한 이렇게 말씀을 이제 거기 이렇게 쓰시면서 그때가 그 부분이 참 인상적이었거든요. 좀 더 이 부분에서 좀 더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연결돼서 했기 때문에 기억은 잘 안 나지만은 그 마지막 질문을 이런 식으로 하신 거 아니겠어요? 혹시 신자이면서 진보적 성향을 가진 사람이 활동을 할 때에 빠지기 쉬운 유혹이라 그럴까? 그런 거 어려워.
역시 수녀님은 예, 우문의 현답을 해주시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 진짜 예, 빠지는 유혹 분명히 그 부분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 모든 사람은 일단 태어나면 사회적 동물이면서 동시에 정치, 경제, 문화적 인간이잖아요. 사회 속에 살면서 사회적인 활동을 하면서 예외 없이 누구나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회하고 사람하고를 떠날 수는 없다. 떠날 수는 없다. 그리고 특별히 그 안에서 사제직, 왕직, 예언직을 받는 세례성사를 받은 신자들, 그는 follow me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뒤를 쫓아서 가는 스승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그 다음에 제자로서 따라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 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 안에 이미 진보적인 면도 있고 보수적인 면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신앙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자기 사랑, 자기 가족 사랑 물론 해야 되죠. 그거를 넘어서 이웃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 이웃 사랑을 하지 않고 자기 사랑 안에 자기 지인들, 자기 주변 사랑 안에만 머무르는 것은 그리스도의 참 제자의 제일 하단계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하겠다라고 결심한 사람이 그 활동을 할 때, 진보적 성향을 가진 사람이 활동을 할 때 빠지기 쉬운 유혹은 지금 떠오르는 한마디는 독선. 나는 옳다. 실제로 옳으니까. 또 내 생각이 옳고 이거는 그리스도의 생각이기 때문에 옳고 나의 활동은 옳다 라고 하는 것이 강해지면은 유혹에 빠지기 쉬운 것은 남의 말을 듣지 않는 것, 나만 옳은 것, 그리고 남을 비평하기 쉬운 것, 그 독선이 맺는 열매는 저는 분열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독선이 분열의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것이며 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게 제일 큰 유혹이 아닐까. 성령을 받아서 하느님의 일을 하고 뒤를 쫓아가는 제자의 역할을 비켜버리고 하느님 앞에 서는, 그래서 지금 생각난다. 전광훈인가? 그 목사가 하느님 까불지 마. 까불면 죽어. 이따위 소리가 나오는 것은 하느님 뒤에, 예수님 뒤에 서야 되는데 자기가 예수님 앞에 선 그런 정말 독선의 극치. 그런 것이 혹시 적게서부터 크게까지 빠질 수 있는 유혹이 아닐까. 지금 생각나는 건 그건데요.